안녕하세요. 도림고등학교 교사 최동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처음으로 학교폭력 책임교사 업무를 맡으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노력 덕분에 학교폭력이 크게 예방되었고 지금은 학기 초와는 전혀 다른 긍정적인 변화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학생들의 소중한 활동이 전국으로 확산되는 계, 계기를 마련하고자 이번 공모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출한 작품은 학생자치회가 주도한 학교폭력 예방 활동을 담고 있습니다. 학교폭력 예방 버스킹을 통해 학생들이 바라는 안전한 학교의 모습을 공유할 수 있었으며 학교폭력의 방어자가 되자는 캠페인을 전개하여 학교 내 학교폭력 발생률을 크게 낮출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과 함께한 고민과 노력이 큰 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더 잘하라고 주신 상으로 생각하고 늘 초심 잃지 않고 학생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전한 사이버 세상을 위한 한마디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사이버 공간일수록 예의를 지키겠습니다. 나 최동석은 사이버 폭력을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푸른 코끼리와 함께하는 안전한 사이버 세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함께해요. 레츠 끼리!